오늘은 월요일을 지나 화요일이 되는 순간입니다. 월요일 하루 월요병을 극복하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 고생은 했지만 쿠팡에서는 개인정보 3,370만 건이 유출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5천만 명이면 70% 정보가 유출되었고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정보 거의 다 중공으로 5개월 동안 유출되었습니다. 대기업들이 이익, 영리 활동을 하고 이익을 하는 건 좋지만 너무 고객 정보에 대해서 취급이 소홀하다고 판단됩니다. 얼마 전에 SKT 사건, 롯데카드 사건, KT 무단 결제 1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다 거의 최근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규모 고객정보 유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책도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쿠팡은 데이터 유출로 3,370만 명의 고객 정보가 노출되었는데 이름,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는 기본이고 공동현관 비밀번호도 유출되었겠죠. 물론 피싱, 스미싱 위험, 해킹 위험 다 올라갔습니다. 사고는 퇴사한 중국 국적의 직원이 사용하는 인증키가 폐기되지 않은데 추정되었는데 결국에는 고도의 피싱 공격이나 소셜 엔지니어링 위협에 노출된 가능성은 크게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쿠팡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다고 해서 책임을 안 지려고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블라인더에 올라온 글을 살펴보면 쿠팡 IT 인력 상당수 중공인, 몇 년 전만 해도 중공인이 20, 30%였는데 매분기 신규 입사자를 끌어들이면서 인도하고 한국인 소수가 되었습니다. 최고급 주거시설에 국제학교 학비 정도 주게 되면 다 오죠. 이 정도 비용이면 한국인을 쓰는 게 더 싸게 먹힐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하면서도 쿠팡이 한국 기업이라 할 수 있을까요? 테무나 알리바바랑 무슨 차이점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중공인들 갖다가 쓰는데 씁쓸합니다. 뭐 원인과 대책을 좀 살펴보게 되면 뭐 쿠팡에게는 뭐 한국 고객은 뭐 호갱이고 고객 가치 따위는 없었죠. 돈줄이죠. 5개월 동안 몰랐는지 묵인했는지 전 알 수는 없지만 정보보호나 인프라 관리에 대해서 뭐 한지 모르겠습니다. 자산이 조 단위나 되면서 매출도 10조 단위 이렇게 나오면서 뭐 이건 아주 뭐 기본적인 정보 보안에서 아주 기본적인 사항인데 퇴사자에게 접근 권한, 뭐 토큰, 인정키 회수는 기본입니다. 한국 기업이었으면 충분히 그렇게 했겠죠. 글로벌 기업을 표방하는 쿠팡에서 왜 그렇게 아니했는지는 모르겠네요. 글로벌에 해봐야 IT 개발자 중공에서 쓰면서 글로벌이라 하기도 뭐 하지만 뭐 저도 금융권에 있는 입장에서 참 한심합니다. 뭐 몇 년 전에 뭐 대규모 고객 정보 유출이 발생한 모 카드사 같은 경우 과잉 정보 보호로 직원들도 힘들게 하고 업무 속도도 느리게 하는데 그래도 꾸준히 해서 고객 정보를 칼같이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짚고 넘어간 손정의 리스크. 손정의가 비전 펀드를 통해서 알리바바에도 투자를 했는데 쿠팡에도 투자했습니다. 뭐 손정의란 사람은 대표적으로 좀 과대평가된 인물이고 좀 거품에 둘러싸인 인물인데 일명 마이너스 손정의죠. 이번에도 손정의가 손정의 했죠. 뭐 쿠팡 같은 경우 한국인은 뭐 상하차나 힘든 일 비정규직을 하면서 뭐 핵심이나 복지가 들어가는 부분은 중공 사람을 쓴다? 그 정도 복지면 한국인을 쓰는 게 더 쌉니다. 솔직히 매출에 비해서 고용 효과나 사회화는 또 있는지 미미하네요. 그리고 이런 문제에 항상 문제는 처벌이 약하다는 것. 그냥 뭐 벌금 1, 200으로 퉁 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저는 그렇다고 믿진 않지만.
그리고 중공과 관련됐다는 점에서 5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최근 SKT, Lotte Card 등에서도 이런 문제점이 발생한다 봤을 때 대공용의 관점에서도 접근이 필요합니다. 거의 핸드폰 있는 사람 거의 다 쿠팡에 가입했다는 것을 가정하게 되면 이것은 대공용의 관점에서도 다루어야 합니다. 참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개인정보를 소홀히 하는 기업을 보면서 월요일 시작부터 씁쓸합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